Let's get it!
할만해. 잘 갔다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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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난 갔다 올게, 애기들.
Hey, what are you waiting for?
오호!
재밌다 진짜.
빠른데? 아, 과연 저거 할 수 있어? 봐봐요, 봐봐요.
에이, 아! 우와! 우와!
시작!
가자! 런쥔! 주문 부름 사람! 주문 부름 사람!
뭐라고?
<laughs> 이거 못해 이거.
정답! 외쳐주세요.
제가 문제 냈는데요? 제가 문제 냈는데요?
바보 아니야? 너가 문제를 내면 어떡해? <laughs>
문제는 그러니까 재민이부터네. 주문 부름 사람!
정답! 외쳐주세요.
제가 문제 냈는데요?
땡!
제가 문제 냈어요.
늦게 출발하는 사람이 먼저 내야 돼.
어, 하나 했어.
주문을 주문 부르는 사람?
동방신기! 동방신기! Nice! 우리 팀 중국인 한 명 더! 우리 팀 중국인 한 명 더!
오케이! 오케이!
정답!
동방신기
동방신기?
선배님들.
정답!
Nice! Nice!
뭐야, 잠깐만 할 수 있나 봐.
You know, you know 형 그룹! You know, you know 형 그룹! You know, you know 형 그룹!
You know, you know, 형 그릇.
춤추는 그릇? 욕망의 항아리? 아닌가? 뭐지? <laughs> 우리 팀 중국인 한 명 더!
정답!
천러.
천러?
네.
땡! 몇 글자가 부족해요.
아이고.
<laughs> 와, 어, 이거 빡센데?
공기 깨끗하게 하는 거! 공기 깨끗하게 하는 거!
뭐? 공기 제기차기 하는 거? 아! 알았다!
외쳐주세요.
솔직히 그릇이라는 게 모르겠어요. 욕망의 항아리예요?
욕망의 항아리? 땡!
뭐, 뭔 말이야?
땡!
<laughs> 뭔지 모르겠어.
진짜 못한다. 우리 제대로 보여주자.
천러가 잘 치는 거! 천러가 잘 치는 거!
아, 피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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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 맞췄지. 공기 깨끗하게 하는 거!
사물놀이요.
사물놀이 땡!
끝났어.
아니, 아닐 텐데?
진짜 못하네.
나, 나, 나는 다 땡, 땡이라고 하신.
여기 맞춘 게 신기하다네. 몇 개 맞춘 게 더 신기해.
맞췄지, 맞췄지, 피아노 맞췄지. 우후. 어? 저 뭐야 이게? 어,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아. 피아노! 피아노!